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 큐티 말씀입니다. 레위기 삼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벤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구약의 대표적인 오 대 제사 중 오늘 말씀은 세 번째 화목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만으로는 화목제가 어떤 성격의 제사인지 알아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단지 어떤 제물을 쓸 수 있고 어떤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는지에 대해서만 단순하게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화목제라는 이 명칭에서 이 제사의 성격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화목제는 히브리어로는 쉘라밈이라고 합니다. 어감으로 보아 우리가 가장 잘 아는 히브리어 단어인 샬롬, 즉 평화라는 말에서 기원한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우리말 번역의 화목이라는 말과도 매우 잘 어울리는 말입니다. 영어로는 peace offering, 즉 평화의 제사나 fellowship offering, 즉 친교의 제사라고 번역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관계에서의 화목을 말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물을 드리는 사람과의 화목제물이 아닐까요? 예, 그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한 제사이죠. 그러나 그렇게 본다면 모든 제사는 다 화목제입니다. 자신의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화목제인 것이죠. 예, 맞습니다. 모든 제사가 다 화목제입니다. 그렇다면 유독 이 제사에만 화목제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느 정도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바쳐지는 제물을 보자면 번제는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바쳤는데 암수의 구별을 언급하지 않은 비둘기를 제외하고는 모두 수컷으로만 드렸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는 똑같이 소나 양이나 염소를 드릴 수 있는데 암컷과 수컷을 구별하지 않고 모두 드릴 수 있었죠. 다만 비둘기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은데 그 이유도 화목제의 성격을 알게 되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는 것과 회막 문에서 잡는 것, 그리고 제사장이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린다는 것과 화제로 드린다는 것 또한 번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는 것이 있죠. 제단 위에 불태워 드리는 부위가 매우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번제는 그 제사의 특징이 그러하듯이 가죽을 제외하고는 남김없이 통째로 다 태워서 드리는 것이지만 화목제에서는 그것이 소일 경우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그것만을 제단에 불살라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되도록 합니다. 화목제물이 양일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다른 것이 한 가지 있다면 양의 다른 부위의 기름들과 함께 특히 기름 부위 중 미골에서 벤 기름진 꼬리도 함께 불태워 드린다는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염소의 경우는 소의 경우와 같죠. 그러니까 화목제가 번제와 다른 점은 암수 구별이 없다는 것과 기름 부위만 태워서 드리고 나머지 고기들은 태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질문이 생기게 되죠. 왜 기름만 태워서 제사를 드리냐는 질문과 또 그 나머지 고기들은 어떻게 하느냐의 질문입니다. 자, 먼저 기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왜 기름만 태우느냐에 대해서는 자세히 언급하는 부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는 딱 한마디만 나오죠. 십육 절입니다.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더불어 십칠 절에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번 더 기름을 먹지 말라는 경고를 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왜 기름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기름 부위가 맛이 있어서 하나님만 드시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기름을 직접 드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리고 말씀에 언급된 기름은 살코기에 박혀 그 식감을 부드럽게 하는 소위 마블링이라고 하는 그 기름 부위와는 전혀 다릅니다. 아무도 먹지 않는 내장에 엉긴 기름 덩어리일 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역으로 해석해서 그것이 인간에게 해가 되는 음식이기 때문에 먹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마치 옛날 어머니들이 나는 생선 대가리가 더 맛있다고 하시면서 살코기는 발라 자식들에게 주고 자신은 생선 대가리만 먹는 그런 어머니의 희생과 같은 식의 해석이죠. 이것도 일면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기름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콜레스테롤로 인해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수많은 혈관 질환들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에 우리는 기름의 해악을 잘 알고 있죠.
그러나 보다 실용적으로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기름이 가장 잘 타는 부위이고 탈 때 그 냄새가 가장 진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로 드리기에 합당했기 때문일 것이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름의 상징성이 있습니다. 기름은 예로부터 힘을 상징했죠. 동물의 모든 힘은 기름에서 나온다고 생각했습니다. 힘센 동물들의 경우는 대부분 몸집이 크고 지방이 많이 축적되어 있죠. 그래서 기름은 힘과 풍요를 상징했습니다. 제물로서 기름을 드린다는 것은 그러므로 힘과 풍요의 원천이신 하나님께 다시 그 힘과 풍요를 돌려드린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피를 제단 사방에 쏟는 것과 같은 의미로 볼 수도 있겠죠. 피가 생명의 자리라서 하나님께 생명을 다시 돌려드리는 것처럼 기름도 힘과 풍요를 상징하는 것이어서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죠. 양의 경우는 왜 미골에서 벤 기름진 꼬리를 바칠까요? 그것은 팔레스타인 양의 특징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그런 양을 보기는 힘들지만 옛날 팔레스타인에서 키우던 양은 꼬리가 두툼하고 묵직했습니다. 그리고 그 꼬리는 기름으로 가득했죠. 헤로도투스의 기록에 의하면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어떤 양은 꼬리가 너무 거대한 나머지 꼬리를 올려놓기 위해 바퀴가 달린 수레를 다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기름진 꼬리는 미골을 절단하여 제단에 바쳤죠. 그러나 염소 꼬리나 소 꼬리는 기름이 아닌 고기 덩어리이므로 제단에 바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콩팥은 기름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기름 덩어리로 간주되었고, 간은 여기서는 꺼풀이라고 했지만 유대인들은 통상적으로 간 전체를 불태워 드렸는데 그 이유는 간이 짙은 빨간색이므로 이곳에서 피가 만들어지는 것으로 생각하여 간을 피로 여겼기 때문에 먹지 않고 기름과 함께 태워 하나님께 바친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야 하겠는데요. 두 번째 질문은 그러면 태우지 않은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처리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사실 이것이 바로 화목제의 본질이죠. 화목제는 기름 부분만 하나님께 태워서 화제로 드리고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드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서로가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화목을 다졌던 제사입니다.
그러면 화목제는 어떤 경우에 드릴까요? 그 이유는 매우 다양했는데요. 여행을 무사히 마치거나 전쟁터에서 무사히 돌아왔을 때, 그리고 질병에서 회복되었을 때처럼 특별한 축복으로 인해 드리는 화목제가 있고, 하나님께 서원한 내용을 이행할 때 드리는 화목제가 있기도 했으며, 특별한 일이 없어도 그저 단순히 기쁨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화목제도 있었습니다. 좋은 일이 있거나 특별히 기념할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죠. 화목제는 바로 그런 성격의 제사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화목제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그 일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또한 가장 좋은 것으로 제사장과 나누고, 나머지 부분은 가족과 이웃들과 함께 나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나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요, 또 나를 위해 영적인 일들을 수행해주는 제사장들의 노고요, 함께 기뻐해주고 축복해주는 이웃들에 대한 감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범위가 넓으면 큰 짐승인 소로 하고, 함께 나눌 사람이 그보다 적으면 양이나 염소로 한 것이죠. 여기서 비둘기로 하지 않는 이유도 알 수 있겠죠. 비둘기는 너무 작아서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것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암수 구별이 없이 모두 화목제물이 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죠. 화목제의 본질은 음식을 함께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암수의 구별을 특별히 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제사지만 이웃과 나누는 것도 제사의 범주에 포함시키고 있다는 것이 놀라운 일 아닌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두 계명이 아니라 하나의 계명의 다른 모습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제사를 드리는 것 못지않게 이웃들과 화목하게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그것이야말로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나는 오늘 어떤 사람들과 화목의 제사를 나누어야 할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화목제에 대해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의 원천이시고 풍요의 원천이십니다. 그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받아 주옵소서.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삶 속에서 화목제를 드리기 원합니다. 제게 일어난 모든 좋은 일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몸을 주시고 서로의 막힌 담을 허시며 화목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